네, 안녕하세요. 민결이 역사입니다. 오늘 여기에 보이시는 큐브가 보이는데, 오늘은 이 큐브를 한번 섞어가지고 다 맞춰볼 겁니다. 어려운 분들은 제가 살짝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빨리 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빠른 분들은 좀 천천히 해주시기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건 초보자들이 하는 공식인데요. 그래도 뭐 아마도 쉬우신 분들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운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거를 제가 먼저 배울 건데, 먼저 이게 보이시는 이제 할 건데, 그러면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섞어 보겠습니다. 먼저 섞을 때는 뭐 많이 섞어도 되고 천천히 섞어도 돼요. 한번 섞어볼게요. 네, 섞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한번 맞춰볼 건데, 1단계부터 이제 8단계가 있는데, 1단계부터 이제 8단계를 저희가 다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어려우신 분들은 좀 어려워서 안 해도 되긴 하지만, 그러면 한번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1단계는 먼저 노란색 부분으로, 요 노란색으로 먼저 가줍니다. 외우시고 하는 게 좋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시고 요 십자가 모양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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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네 부분을 하나, 둘, 셋, 넷 십자가 부분 되는 데 있죠. 여기를 다 하얀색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먼저 여기 한 개 맞춰줬습니다. 그럼 요 세 개만 맞추면 되겠습니다. 흰색이 여기 있습니다. 바로 한번 아래로 내려줍니다. 되네? 그리고 옆을 또 돌려보는데, 이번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위로 한번 올려주고 이러면 벌써 됐죠. 그리고 또 한번 올려줍니다. 여기 마시고 여기 됐으면 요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리면 이렇게 흰색 십자 꽃무늬 1단계를 맞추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맞추셨다면 이제 2단계가 시작됩니다. 2단계는 요 꽃잎을 위에다가 먼저 냅둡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을 여기를 주황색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 두 개를 잡고 하나, 아니, 안 맞네. 둘, 안 맞네. 맞았다. 맞았으면 이쪽 방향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맞았다. 그러면 한 바퀴, 두 바퀴, 맞았다. 한 바퀴, 두 바퀴. 그리고 맞았다. 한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되면 이제 벌써 2단계가 완성됐습니다. 네. 그래서 2단계가 완성됐는데요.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십자가가 다 맞춰져 있을 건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흰색 십자가 있는 문을 아래로 둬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살짝 난이도가 있는 난이도인데요. 네, 먼저 흰색을 찾아요. 흰색이 어딨나? 아까 있었네. 여기. 여기 주황색 면에 흰색이 한 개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흰색이 있다면 어떻게 하냐? 그거는 바로 그래도 쉽습니다. 여기서 요 뒤를 돌려보고 요거와 요거를 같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돌려볼게요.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공식을 써줘야 돼요. 잘 외우셔야 되겠지만 돌, 시, 네, 반 하면 이렇게 완성되는데요. 이건 1층 맞추기라 가지고 1층을 제가 다 마치고 흰색면도 다 맞춰줄 건데요. 이제 또 흰색이 어딨냐? 위에 있네요. 자, 위에 있으면 지금 요쪽 위에 방향에 있다면 이렇게 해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와 여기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파랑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파랑색이 됐다면 이 방식을 써줘야 돼요. 뭐냐면요. 여기서 이런 방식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시면 여기 1층이 맞춰졌습니다. 안 맞춰졌고 안 맞춰졌고 그러면 이제 좀 되는 건데요. 또 여기 아까처럼 여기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 돌아보고 바로 맞네. 네, 그러면 흰색이 맞춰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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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여기서 이제 한 개 남았죠. 한 면 맞추려면 여기 보이시는 이번에도 여기 있다면 여기와 여기가 같아야 되는데 같으죠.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다 맞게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다면 이제 3단계로 들어갑니다. 3단계는 4단계입니다. 4단계는 먼저 이제 2층 맞추기, 2층이 다 맞춰질 건데요. 이번에는 여기 1빙고라고 합니다. 1빙고. 근데 지금 1빙고 됐죠? 그 다음에 요거가 요거랑 똑같으면 2빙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1빙고, 2빙고가 됐다면 돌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2층이 살짝 맞춰질까 말까 하는데요. 이렇게 하고 또 돌려봅니다. 여기 빙고. 근데 위에 노란색은 이쪽에 다 없죠. 패스. 근데 해다 보는데 다 없어요. 그럼 이 공식을 한번 해줍니다. 이 공식을 해주시면 살짝 섞이긴 해도 맞히는 부분이 1빙고, 2빙고. 그러면 바로 아까처럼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입니다. 네, 이렇게 되었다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거의 다까지도, 네, 맞아요. 엄청 이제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번 여기로 빙고가 맞았다면 왼손 공식을 써주세요. 2층 맞춰졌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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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춰졌습니다. 그럼 벌써 5단계를 넘었는데 5단계는 엄청 쉬워요. 여기선 트위스트 방식을 알아야 됩니다. 트위스트 방식을 모르시면 못하는데요. 트위스트 방식은 지금 가르쳐 드릴 수 없고요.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가르쳐 드릴게요. 왜냐면 먼저 이렇게 니은이 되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한번 돌린 다음에 트위스트를 해줍니다. 트위스트를 여러분 좀 잘하신다면 알긴 알 거예요. 트위스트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일자가 완성돼요. 아까랑 다르죠? 여기서도 똑같이 트위스트 하면 이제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와우, 이제 거의 다 완성됐는데요. 벌써 이제 7단계, 8, 6단계 이 정도 돼가지고 이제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여기 벌써 십자가가 완성됐고 여기 이렇게 되었는데요. 돌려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요 노란색 부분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게 놔둡니다. 이렇게 되고 이 정식을 따라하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위에 면에 다 받칠 거예요. 한번 더 해볼게요. 또 이 부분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해줍니다. 뭔지 이렇게 마지막 이제 한 번만 맞춰줘요.
이렇게 하면 위에 부분도 다 마치게 됩니다. 이제 벌써 이제 7단계로 갔는데요. 엄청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기 간이라고 써있는데 요 밑에다가 계속 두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7단계는 모서리를 다 맞힐 건데요. 지금 여기만 모서리가 다 맞춰졌네요. 그러면 요 섞여진 데 부분이 두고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유, 올리고 돌리고. 이렇게 하시면 아직도 안 됐으면 좀 더 여기서 좀 많이 해줘야 되는데요. 만약 여기서 운이 좋으시면 다 맞춰질 수도 있어요. 저도 뭔진 모르겠지만 다 맞춰진 적이 있어가지고. 귀퉁이가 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면만 이제 다 맞춰질 거예요. 이제 8단계로 갑니다. 엄청 이제 거의 다 맞춰졌는데 이제 다 맞춰진 면을 놓고 이 공식을 따라해 줍니다. 여기서 살짝 어려운 공식이라 가지고 아래로 내려가는 걸 많이 해줘야 돼요. 근데 위로 올리고 위, 위 하면 와우! 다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민결이의 역사 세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